안녕하세요. 채정안티비의 채마드리드예요. 안녕.
Take me.
Wait a minute.
Breathe.
Wait a minute.
Don't stop.
Wait a minute.
Can you feel me? I need you.
네. 오늘은 어, 제가 마들이 돼서 어, 여러분들께 특별히 좋아하는, 평소에 애정하는 룩들을 다양하게 보여드리는 그런 날을 또 만들어 봤습니다. 제가 이번 가을 겨울에 저라면 꼭 사겠다, 저라면 꼭 하겠다, 입어야겠다라는 룩들을 오늘 콕 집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건데요. 또 하면서 그냥 하진 않죠. 이벤트를 마련해 봤어요. 그래서 구매까지 할 수 있도록 마련했으니까 보자마자 그냥 뭐 미친듯이 고고 하셔도 되고 질러도 되게 마련했습니다. 놓치지 마시고요. 자, 이제부터 시작할 채정안의 랜선런웨이 따라오세요.
괜찮다.
됐지? 지금 제가 이렇게 편하게 입고 있는 이 베스트 겸용 후디는 저는 이걸 한 몇 년 전부터 계속 코트로 만들어 들고 다녀요. 다양하게 뭐 코트 안이나 뭐 블레저, 뭐 정말 두꺼운 이런 옷 안에도 베스트라서 편하게 들어간다는 거죠. 아이고, 팔이 좀 시리네 그러면 또 이렇게 넣어서 진짜 이렇게 맨투맨처럼 활용할 수 있는 이런 또 장점이 있어요. 어, 이렇게 또 머리숱이 좀 아쉬운 분들 뚜껑이 추울 때는 <laughs> 이렇게 또 쓰고 또 아우터 입고. 그 겨울에 우리가 저는 근데 이제 노브라로 다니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도 노브라여도 상관없잖아.
아. 아, 나는 뱃살 가리는 용으로 되게 괜찮은 것 같아.
뱃살 가릴 수 있고 비피 가릴 수 있어요. 여기까지 할게요. 됐지? 네. 셔록 홈즈 스타일. 자, 그래요. 더블 버튼 롱 코트인데요. 이건 워낙 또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해마다 맨날 이런 스타일을 샀다, 사다 보니까 나중에는 <laughs> 옷장이 터질 것 같아요. 근데 강추예요. 정말 어떻게 스타일링을 하든지 이 코트 하나, 하나면은 어, 다 무난하게 어, 이 코트 옷을 다 잘 부드럽게 먹어주는 것 같아요. 지금 특히 이너에 그냥 뭐 이렇게 아까 말했던 베스트나 기본 이렇게 레터링 있는 뭐 포인트로 포인트 아이트 어깨에 또 무엇보다 약간, 약간 패드감 느낌이 좀 있어서 어깨가 시리지 않아. <laughs> 모르는 거야. 무심한 꾸안꾸 스타일을 원한다. 그러면 이렇게 아우터로 스타일을 마음껏.
약간 현빈 그 맞추.
현빈? 현빈? 난 도깨비로 가고 싶었는데.
어, 도깨, 어, 그러, 그러네.
아,
It's only you. No one compares to you, no. I'll keep fighting and I'll never let you go. Whoa. It's only you. No one compares to you, no. I'll keep.
자, 지금 입고 있는 것은 <laughs> 퀼팅 재킷이에요. 여러분 이제 꽃무늬 이런 퀼팅 재킷은 저는 익숙하진 않아요. 로카라 느낌이긴 한데 또 가디건 느낌이 나고 우리가 또 익숙한 블루종 느낌도 나고, 희한하게 이, 이번 제가 lookbook 이런 촬영하면서 우리 스태프분들 이 재킷에 아주 매력에 푹 빠져가지고.
너무 잘 어울리신다, 이거.
진짜요?
네, 너무 잘 어울리세요.
이게 제일 예쁘다. 진짜 예뻐요, 이거.
저는 좋아요. 약간 이렇게 빈티지한 느낌도 나고 그러면서 멋스럽잖아요. 너희는 아직 모르지만 세월이 갈수록 말입니다. 이렇게 가벼운 걸 되게 쫓아가게 돼요.
음.
그러니까 집착하게 되는데 너무 가벼워. 가볍고 가벼운데 따뜻한 이 포근한 느낌?
아니, 초록색 모자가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 재킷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
되려? 얼굴이 포인트 아니고?
그건 당연해. 기본.
여기까지 할게. 안녕? 인간 쇼. <laughs> 트위드 재킷은 어, 사계절 내내 어, 저는 유행인 필수 아이템이 된 것 같아요. 어렸을 때부터 바라봤던 어떤 트위드 재킷의 이미지는 너무 여성스럽고 단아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 옷 같지 않았다는 느낌? 어느 순간에는 그래도 굉장히 좀 우아하고 또 어떤 자리에 맞는 그런 또 상징적인 룩이 되기도 했는데 어, 저는 조금 재밌게 입고 싶어져서 이런 가죽 어, 블루종의 어떤 디테일을 가미해서 좀 더 캐주얼하고 스타일리시하게 입을 수 있는, 너무 여성스럽고 뭐 그런 단아한 느낌은 조금 배제해서 이 옷을 픽하게 됐어요. 어, 근데 이 어깨 핏이 어, 우리 생각했던 것보다 약간 조금 뺐어요. 약간 오버핏이죠? 네. 여기 있어 보이죠? 안녕?
어, 셔킷은 셔츠와 재킷을 합친 아이템을 셔킷이라고 두 시간 전에 알았어요. 생각해보니까 이런 셔킷은 옷장에 항상 있었어. 겨울에는 진짜 무조건 아우터 안에 이걸 입고 안에 또 반팔을 입으면 좋은 게, 실내에 겨울에 들어가면 너무 더울 때가 많으면 우리가 벗게 되는데 이게 좀 아슬아슬해. 약간 징검다리처럼 아우터 세계와 이너 세계의 중, 징검다리 역할을 해주는 어, 셔킷을 굉장히 즐겨 입고 있었더라고요. 근데 지금 제가 핑크를 입었는데 셔킷에 색깔만 좀 넣어줘도 컬러가 어, 볼 때도 그렇지만 나도 이렇게 볼 때 너무 화사하잖아요. 음. 이런 셔킷에 포인트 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 상태로 이렇게 하고 나가시는
싫거든!
못 나가시는 것 같아요.
난 밀리터리 최애예요. 아, 어, 트렌치 코트. 어, 정말 필수죠, 필수. 어, 로브로브에도 이렇게 몇 가지 이제 트렌치 코트가 있어요. 또 키워드가 이 밀리터리, 어, 밀리터리 키워드가 있는데 저는 이 트렌치 코트가 그래 뭔가 또 너무 유행을 쫓는 것 같지 않지만 어, 뒤지지도 않아요. 이런 카키색 라인으로 한 몇 벌 이렇게 카멜 뭐 정말 베이지색 있는데 이 특히 카키가 주는 거는 잘 이렇게 픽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옷장에 열었을 때 그래도 고민 없이 픽할 수 있는 거니까 우리 채소분들도 빨리 get하셔서 고민 없이 편하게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요. 카키색 여러분 빨리 get하세요. 안녕. 충성! <laughs> 네, 오늘 이렇게 제가 어, 랜선 런웨이를 준비해봤어요. 입어본 옷 여섯 벌 정도 되는데 또 요 반응 좋으면 제가 갑작스레, 급작스레 또 랜선 런웨이를 한번 또 준비해보겠습니다. 예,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laughs> 다음 랜선 런웨이 시즌 투도 기약하며 이만 사라질게요. 안녕! 충성! 그래.